자, 육백팔십오 번 곡선 y는 sin 이엑스에 접하는 직선 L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다. 자, 일단은 뭐 이거는 중학생 때부터 여러 번 나오는 그런 문장이죠. 얘는 뭘 말해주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가 탄젠트 사십오 도란 얘기고, 다시 말하면은 일이다 이런 얘기죠. 그럼 그때 직선 L의 방정식이 y는 ax 플러스 b라 했으니까 음, 오케이, 일단 a는 나왔어. a는 일인 거야. 맞아? 자, 근데 이 아이가 어, y는 sin 이엑스의 접선이었기 때문에 저 일을 가지고 뭐를 알아내야 되냐면 접점을 알아내야 돼요. 접점. 자, 일단은 접점을 우리가 이 곡선 위에 있는 점일 테니까 뭐 t, sin 이티라고 둘 수 있겠다, 맞지? 그럼 이 접점을 내가 알아내면은 내가 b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왜냐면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성립을 해야 되니까요. 자, 그럼 접점 알아내볼게. 어떻게 알아내냐? 일단 prime을 떼, 어머나. 갑자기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서 다시 이어서 할게요. 자, t, sin 이티 어, 를 접점을 하면은 저 접점을 구해낸 다음에 이 직선에 대입을 시켜서 b를 구하는 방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아이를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이 아이를 미분을 해보면은 이게 왜 굵어졌지 갑자기? 음, y prime은 이 코사인 이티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맞죠? 그럼 이 아이가 뭐가 나올 때, 때가 되는 거냐면 지금 이 아이는 prime이 값이 정해져 있는 상황이죠. 다시 말하면은 이 코사인 이티가 일이 되는 순간이 음, 저 접선, 접선이 지나는 접점일 거란 말이에요. 음, 코사인 이티가 이분의 일이 된다는 얘기고, 음, 그럼 이티의 값이 뭐가 돼야 되냐? 지금 뭐냐 이거 x의 범위 자체가 요 아이한테만 들어간단, 요 범위 안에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티라는 값이, 자, 코사인 이티가 이분의 일, 예각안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몇이죠? 삼분의 파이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럼 t는 뭔 거야? 육분의 파이니까 어, 저 범위 안에 들어가는 값이 맞겠다, 맞죠? 그럼 뭐야? 접점의 값이 뭐가 나오게 된 거냐면 육분의 파이 콤마 사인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여기다 육분의 파이를 대입하면은 그럼 뭐야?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건 거야. 그럼 우리가 저 값을 y는 지금 x 플러스 b까지만 나와 있는 상황인데 다시 대입을 해보면은 이분의 루트 삼은 육분의 파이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고, 어, b라는 값을 찾아내신 다음에 a와 곱하면 되는 건 거죠. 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해보세요.